역도했을 색감이 좀 이쁘게 나오네. 아, 이거 뭐 어떻게?
그리고 신발.
아.
그러니까. 저기 혜인이가 엄청 빨리 걸어가고 있어. 레전드. 모츠나베가 나왔습니다.
왜? 가로로 찍어서 거 아니야?
이게 이 인분이랍니다.
아니, 사 인분 아니야?
아, 아 사 인분입니다. 옹졸하죠? 유후! 쇼핑 완료.
여러분, 피규어 샀어요.
<laughs>
하지만 지금은 관광객이 연간 오백만 명 올 정도로 벳푸보다 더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내국인들한테. 예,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바뀌었는데, 근데 그전에는 인기가 없었어요. 예. 왜냐하면 온천 지역으로다가 벳푸를 먼저 개발을 시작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유후인은 벳푸한테 항상 밀리니까.
야, 이거 좀 다.
김상 고로케 샀어요.
내가 보기에
완전 맛있습니다.
이러면서
혜나
목말라서 뽑았는데
따뜻한 게 나왔습니다.
매차 엄마. 아, 쉣.
혜인이의 맛 표현. そうですね.
아마이때 사쿠사쿠 시대
그게 뭐야?
바삭바삭하다.
바삭바삭하고.
아. 오.
본 그거 중에 제일 좀 좋은.
음, 음.
나 잘 까먹는다. 여기에도 있어. 진짜네?
그러게. 귀여워.
찍어요, 찍어, 찍어.
근데 이름 뭐였어?
몰라.
간택당했.
나마에 나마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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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불러도 될까? 아, 고양이 아니지.
아, 근데 나도 왜 이렇게 한다?
네?
귀여워.
내 강아지를 눌러. 우리 개띠야.
근데 내 이름만 하는 거지. 아니, 이름 의미가 없어.
그 이름 예쁘게 찍어줘. 근데 나 허리 허리도 나 진주. 좀 풀어. 풀면은 내가 너무 얘가 도망갈 것 같아.
얘 지금 너무 좋아하고 있어. 눈을 딱 감고 있다고.
응, 거의 자고 있어.
털 만질래?
아, 자꾸 볼을 만지는. 턱 만져주면 좋아하나?
아니, 혜인아 봤어? 응. 저 있네, 니 뒤에.
그러네.
진짜 언니가 더 귀여워.
음. 찍어야 돼, 저거.
그치. <laughs> 이러면 발 뻗어봐.
야, 나올까 이제?
자, 다시. 짠.
십 년을 젊어지기 위해.
<laughs> 그래. 아이, 후쿠오카 가차샵.
오케이, 잘라야 내 맛
일로 와봐. 나 좀 따라와줘. 야, 엄청 커, 이거.
세시간 좋아할.
이게 후쿠오카에서 제일 큰 가차샵이래.
아, 여기.
와, 대박이다. 어. 아이라이너 포장지 가차.
어, 이것 좀 괜찮지 않아?
이거, 오, 아, 이거야, 근데.
아, 뭐, 아.
<laughs> 이런 메뉴.
아, 필요 없어요.
이건 증산 없는 거.
음.
귀여운데? 진수성찬. 근데 이게 좋은 가격에 약간 피자가 육백오십 엔이야? 요노, 요노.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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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거 먹고 싶어다. 찻집에 가고 있습니다. Good. 꿈이야.
그래서 안 보여.
아니, 그러면 사주면 되잖아.
콩 먹는 불쌍한 놈.
아, 십 원이 겁나 많아.
인정, 십 원 어떡해.
편의점에.
야, 이거 살 사람 이십칠만 원.
지브리였어, 얘가?
어, 얘 모노노케 히메 나오잖아.
어, 엄청 귀여운데?
여기 미니어처 많다, 여기.
응. 헐, 얘 겁나 많다.
그.
어, 오카리나 보는 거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이거 그거잖아. 나무 자라게 하는 거.
아, 나 이 장면 되게 좋아하는데.
어. 고추래.
아니, 돈코츠 츠케멘이야.
아, 진짜?
어.
티켓 갈 뻔하고 지금 자리 거의 치우고 있거든요, 직원이. 포켓맨이 나왔습니다.
다시 찍어야지.
에이비씨마트 왔는데 신발이 많아요.
야, 여긴 거의 그거네.
뭐?
뭐냐, 경주에 있는 뭐냐, 경, 뭐냐, 무슨 학교지?
경주? 어, 야, 이런 거 나 쇼츠 갖고 싶었는데.
졸업사진.
응?
어? 왜요?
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요.
어, 나, 나도, 나도 그거 사고 싶어. 우리 커플로 살까? 얘 똑같은 거 있어요. 예뻐요, 너무.
근데 이거 좀 고민이 된다.
어, 이거 갖고 싶어. 근데 한국에서 끼고 다닐 수 있을까가 문제야, 나는. 반지, 은색 반지 보고 있는데 이거 귀엽지 않아요?
여기 사이즈 조절되는 그게 아니다.
어, 완전 너무 이거 갖고 싶은데? 반대손에 껴볼게. 이제부터 저희가 묵을 에어비앤비 숙소입니다.
야, 진짜.
어, 일단 여기 세 명이 자는 방이야.
들어가자.
심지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심지어 여기는 세 명만 자는 방. 여기, 여기도 세 명 잘 수 있어.
아.
저희도 열어볼까?
침실.
아니네.
맞아.
아, 맞네.
씻는 곳.
괜찮은데? 그냥 딱 사진이랑 똑같다.
좋은데? 응.
여기 생선 하나 구워주세요.
저기 베란다도 있는데
아, 연결이 안 돼. 와이파이.
책도 있다, 책.
예뻐요, 베란다.
안 그냥 그거 해. 시원한 거 아니면은 그냥 쓴 거.
냉장고도 밖에 있네요.
아, 겁나 길어.
일본 택시 탔는데요. 이 옛날 이렇게 여는 거예요, 창문.
그냥 바로.
보세요. 재밌다. 혜인아 손. <laughs> 혜인아. 혜인이 얼굴 가자 그냥.
아니.
혜인아 심심해. 잼예해줘. 택시. 아, 이거 찍을까?
응.
아, 찍고 있잖아. 뭐 하세요?
너무 느낌 좋다.
늦어. 오호호. 좋아요. 도미노 피자도 있어.
맛있겠다.
도미노 피자. 세븐일레븐. 어? 아니네. 모모치 해변에서 후쿠오카 타워도 보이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야, 너무 완전
아, 스즈메 같아.
후쿠오카 타워 티켓 샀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여선에서 산 당고 맛있어요.
야, 야, 저 사람도 다 코스프레야.
응. 응. 여기 진짜 멋있었네.
얘들아 같이 해줘.
야, 저거 아니겠지? 저거 아니겠지?
Who made this?
Who made this? 뭐?
택시, 택시인 줄 알고 뒤에. <laughs> 야, 너네 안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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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아직 여기
이건 맛있어요.
아, 택시 온 줄 알고.
맛있어요.
연어 뱃살 소금구이 정식이 나왔습니다. 새우깡 교자를 데워주셨어요. 아이니가 산 젤리. 이건 아이니가 샀어요. 이거는 딸기맛 모찌.
음! 완전 딸기.
라면 본점입니다. 대박, 엄청 큽니다. 왔는데 삼, 사십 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치란라멘. 웨이팅하는 동안 주문 용지에서 이렇게 체크했습니다. 라면, 라면과 계란, 치킨, 남만
내가 이렇게 땡겼는데?
카트 시켰음, 정식 시켰습니다. 소원이도 시키고 아이니도 시키고 혜인이 거 뺏어 먹고 싶게 생겼네요.
그럼 제 거 해줘.
아니, 아니요. 되었어, 방금.
내가 좀 뒤로 갈게.
잘 먹겠습니다. 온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타워도 있고 밖에도 예뻐요. 여기 짜가리꼬.
네.
혹시 죄송한데 저희가 일본 방송국인데요.
네.
저희가 이제 일본
아, 진짜 개웃겨, 개웃겨.
어, 아, 그냥, 아, 네. 내가 너가.